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21년 11월 16일 화요 새벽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오늘 나눌 하나님 말씀은 욥기 26장 1절에서 14절입니다. 본문은 욥의 친구 빌닷의 변론에 대한 욥의 세 번째 대답이 기록되고 있습니다. 본문을 통해 자신의 주관을 하나님의 지혜로 바꾸지 말아야 함과 바른 지식이 바른 신앙으로 인도한다는 내용 함께 묵상하겠습니다. 첫째 묵상할 내용은 자신의 주관을 하나님의 지혜로 바꾸지 말아야 한다는 겁니다. 본문 1절과 2절에 보시면 욥이 대답하여 이르되 네가 힘없는 자를 참 잘 도와주는구나. 기력 없는 팔을 참 잘도 구원하여 주는구나 라고 하였습니다. 여기서 힘없는 자, 기력 없는 팔, 이것은 모두 고난 가운데 있는 욥을 의미합니다. 욥은 빌닷이 행한 것을 의문문으로 표현했는데 그것은 빌닷이 고난당하는 욥에게 전혀 도움이 되지 못했다는 것을 말하는 겁니다. 빌닷은 욥이 고난당했다는 소식을 듣고 먼 데서부터 찾아왔습니다. 그런데 그의 방문은 욥에게 조금도 도움이 되지 못했습니다. 위로하러 조금이라도 도움을 주러 갔는데 조금도 그러지 못했다면 그 발걸음은 헛된 것이 아니겠습니까? 만약 우리가 어려움 당한 분들 위로하고 도움 주러 갔는데 그것이 헛된 발걸음이 되었다면 얼마나 속상한 일입니까? 문상을 갔는데 상주들에게 조금이라도 위로가 되고 도움이 되어야 하는데 그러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병원에 아픈 분 찾아갔는데 과연 그분에게 도움이 되었을까? 또 어려움 당한 분들 위로하고 기도해 주었는데 그게 과연 도움이 되고 위로가 되었을까 하는 것들 물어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가 주위에 고난당한 분들 찾아뵐 때 빌닷처럼 되지 말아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빌닷은 왜 위로하러 갔는데 헛된 발걸음이 된 겁니까? 본문 3절에 보니까 지혜 없는 자를 참 잘도 가르치는구나, 큰 지식을 참 잘도 자랑하는구나 라고 하였습니다. 이 빌닷처럼 되지 않으려면 두 가지 기억해야 할 것이 있는데, 첫째는 고난당하는 자를 가르치려 하지 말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빌닷은 욥이 고난당한 이유가 죄 때문이며 회개해야 한다고 가르쳤습니다.
그런데 고난당하는 자에게 필요한 것은 지식이나 가르침이 아니라 잘 들어주고 함께 아파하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자기 자랑하지 말아야 한다는 겁니다. 고난당하는 자 앞에서 하는 말들은 은연중에 자기 자랑이 될 수 있습니다. 특별히 고난은 죄의 결과다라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으면 나도 모르게 자랑하는 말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나는 죄를 짓지 않아 그런 고난 당하지 않았다고 교만하기 때문이죠. 자, 그런 마음에서 나오는 것, 남을 가르치려는 말과 자기 자랑입니다. 지금 몸과 마음이 극심히 피곤하고 아픈데 누가 와서 이래야 된다, 저래야 된다, 인생을 잘 못 살았다, 회개해야 된다, 이런 말 듣고 있으면 누가 위로가 되고 도움이 되겠습니까? 본문 4절에 보시면은 네가 누구를 향하여 말하느냐, 누구의 정신이 내게서 나왔느냐라고 하였습니다. 욥은 빌닷에게 누구로부터 영감을 받아 말하는 거냐고 물었습니다. 빌닷은 자신이 하나님께로부터 지혜와 영감을 받아 말한다고 생각했겠지만 욥이 보기에 그것은 빌닷 자신의 지혜를 드러내는 것으로밖에 보이지 않았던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나를 통해 고난받는 자를 가르치신다는 그런 오만한 생각들을 버려야 됩니다. 그런 확신 가지고 있으면 고난받는 자를 책망하고 비난하고 더욱 고통받게 하는 자 될 겁니다. 그래서 그 결과 위로하고 도움 주러 갔던 발걸음들이 오히려 헛되고 무미한 것이 되고 마는 것입니다. 고난받는 자에게 필요한 것은 가르침이 아니라 긍휼한 마음과 그의 고통을 잘 들어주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께서 고난받는 자를 긍휼과 겸손함으로 대하심으로 위로하고 도움을 주는 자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두 번째는 바른 지식이 바른 신앙으로 인도한다는 겁니다. 본문 3절부터 13절까지에서는 욥이 하나님을 어떻게 이해하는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욥이 갑자기 하나님에 대해 이야기하는 이유가 뭡니까? 그것은 바로 앞장인 25장에서 빌닷이 욥을 비난하기 위해 하나님에 대해 이야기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빌닷이 하나님에 대해 묘사한 것과 욥이 하나님에 대해 묘사한 내용은 비교하지 않을 정도로 욥의 것이 훨씬 탁월합니다. 그러니까 빌닷은 하나님에 대해 얄팍한 지식을 가지고 있었는데 그 결과는 고난받는 욥을 비난하는 것이었고, 반면에 하나님에 대한 깊은 지식을 가지고 있었던 욥은 자신의 고난에 대해 하나님이 큰 섭리로 돌보신다 이렇게 고백한 것입니다.
무엇을 말하는 겁니까? 하나님에 대해 제대로 알지 못하는 사람은 고난에 대한 이해가 매우 제한적이지만 하나님에 대한 이해가 깊을수록 고난에 대한 하나님의 섭리도 바로가 이해가 되고 또 신앙적으로 고난을 받아들이게 된다는 겁니다. 욥이 묘사한 하나님에 대한 내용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 본문 5절과 6절에 보시면 죽은 자의 영들이 물 밑에서 떨며 물에서 사는 것들도 그러하도다. 하나님 앞에서는 스올도 벗은 몸으로 드러나며 멸망도 가림이 없음이라 라고 하였습니다. 욥은 죽은 자들이 모이는 음부까지도 하나님이 통치하신다 라는 사실을 이야기합니다. 25장에서 빌닷은 하나님의 주권이 하늘에 있다 이렇게 이야기했는데 욥은 그보다 더 넓은 의미로 음부까지도 하나님이 통치권이 미친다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7절에 보시면 그는 북쪽을 허공에 매시며 땅을 아무것도 없는 곳에 매다시며라고 하였습니다. 자, 이 말씀은 현대 과학자들이 놀라는 부분입니다. 지구가 우주 공간에 위치하고 있다는 사실을 밝힌 것은 불과 몇백 년 전인데 이미 수천 년 전에 욥기를 통해서 하나님이 이 땅을 허공에 매다셨다라고 증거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8절에서는 물을 빽빽한 구름에 싸시나 그 밑에 구름이 찢어지지 아니하느니라 라고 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비와 구름 이 모든 것들을 섭리하고 계신다는 것을 말씀합니다. 9절과 10절 보면은 그는 보름달을 가리시고 자기의 구름을 그 위에 펴시며 수면의 경계를 이루시니 빛과 어둠이 함께 끝나는 것이니라 라고 하였습니다. 하나님은 구름과 물과 빛과 어둠을 다스리는 분이다 라는 것을 알려주십니다. 11절 이하에서는 하나님이 온 땅 만물을 꾸짖으시고 다스리는 분으로 말씀하십니다. 이렇게 욥은 하나님의 주권과 통치를 이야기한 후에 14절에 보면은 보라, 이런 것들은 그의 행사의 단편일 뿐이요 우리가 그에게서 들은 것도 속삭이는 소리일 뿐이니 그의 큰 능력의 우레소리를 누가 능히 헤아리라 라고 하였습니다. 욥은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장황하게 설명했지만 그것은 하나님이 하시는 일의 극히 작은 단편 일부분이라고 하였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분의 하시는 일을 능히 헤아리지 못한다고 하였습니다.
욥은 빌닷에 대해 하나님에 대해 지혜가 탁월했습니다. 그럼에도 그는 우리는 하나님 하시는 일을 모른다라고 하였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에 대한 바른 지식을 가진 자의 바른 모습이라 할 수 있습니다. 오늘날 하나님에 대해 논쟁하면서 하나님은 이렇다 저렇다 말하는 사람들, 어쩌면 빌닷과 같이 얄팍한 지식을 가졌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욥과 같이 하나님에 대한 바른 지식을 가진 자는 우리는 하나님의 하시는 일을 모릅니다 라고 겸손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에 대해 계속 배워야 합니다. 그래야 바른 신앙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께서 하나님에 대해 바로 배워서 그 앞에서 겸손하며 또 이해되지 않는 고난에도 하나님의 섭리가 있음을 믿게 되시기 바랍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우리는 고난 앞에서 겸손한 자 되어야 합니다. 그래야 고난받는 자를 위로하고 도울 수 있습니다. 또 하나님에 대한 바른 지식이 바른 신앙으로 인도합니다. 저와 여러분께서 말씀을 통해 하나님을 바로 배워서 고난을 필요한 모든 것들 바르게 믿고 바른 신앙인으로 살아가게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 마음은 고난받는 자를 위로하고 싶어 하지만 저희의 무지와 교만이 정반대의 결과를 낳기도 한 건 아닌지 주님 두려운 마음으로 되돌아봅니다. 주님 저희로 겸손하게 해주시고 고난받는 자를 긍휼히 여기며 겸손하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하나님에 대해 더 많이 알아 더 겸손하며 바른 믿음으로 주님을 섬기는 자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도 믿음 안에서 승리하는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